영화야, 영화야, 안 돼. 이제 끝내야 돼.
야, 망했다.
공격과 수비를 교체해주세요. 공격과 수비를 교체해주세요. 잠깐만. 아, 그럼 어디서? 아니 이게 지금 상황이 이거 지금. 아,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요, 여기서 지금? 아, 좀 우리는 어떻게?
아니,
아니, 가만히 있으라니, 영화야. 아, 나 미치겠네.
저 방어 좀 주세요. 아, 이거 좀 떼주시면 안 됩니까?
아니, 야, 용화야, 잠깐만 있어봐.
아이고,
형들 자존심이 있는데.
용화야, 이거 일단 저 해. 이거. 용화야.
예.
아, 나 정말, 아, 이게 뭡니까? 이게 지금, 이게 이 상황이 지금 막.
이것도 생각해. 형이랑 나랑 둘이에요, 지금.
용화야. 용화야. 동훈이 형! 용화야. 형을 누르면 용화!
동훈이 형!
용화야!
동훈이 형! 동훈이 형, 2대1이에요. 2대1이에요. 동훈이 형!
야, 이게 이 사무실. 야, 이 사무실. 야, 야, 이만수, 너 지금, 야, 지금, 야, 너 이만수. 야, 너 지금 나 뛰라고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용화 손 잡으세요.
아, 재석이 형! 아, 잠깐만. 용화야! 나 뛰어서 뭐 할 거야? 잠깐만. 아, 재석이 형 뛰라고. 용화야, 재석이 형. 지금 아니면 재석이 형 못 뛰어! 재석이 형! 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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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잠깐만, 야, 용화야. 야, 너 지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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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아니요. 아, 죄송해요.
야, 같이 살기로 한 거 아니냐고.
아, 형, 나 왜 사는 거야?
아, 진짜. 야, 용아, 너 진짜 운 좋다. 너 우리 원투펀치를 네가.
용아야.
아, 야, 용화한테 나를 붙잡고 네가 나를 뛰게 내줘?
나 형 팔을 헷갈렸어요, 용화 팔로.
어? 네가 진짜 용화 팔로 헷갈린 거야? 어?
형이 오해하셨다면 제가 정식으로 사과드릴게요.
야, 그럴 수 있냐고.
가자. 오. 야, 큰일 났다. 잠깐만. 뭐야?
안녕하세요.
어, 아니야? 너 벌써 어디 있었어?
저 아까 실장님 문 열어주셨는데 아까 문 열어주셨는데 저 그 옆에 있었어요.
언제? 문 열었었어? 아, 그 옆에 계속 있었구나. 알아서 일 봐.
예. 아, 예.
아, 너 내가 문 열었었구나.
예. 아, 저 진짜 깜짝 아, 이게 예, 거기 있었어요.
아, 그 부장님실? 어, 그게 내가 한번 봐준 거네?
예. 어떻게 보면 그렇죠.
그지?
예.
<laughs> 그러니까 너도 한번 이렇게 그냥 보고 지나가면 되겠다, 야. 어. 좋은 생각이지? 들어가. 어. 좋은 추억 되길 바랄게.
예.
가? 어. <laughs> 가, 일 봐. 괜찮아. 일 봐.
아니, 지금 일 보고 있습니다.
어.
용화야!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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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불러봐. 그냥 불러봐.
아, 형님, 아니, 형님.
아, 여기 있었구나.
예.
이 안으로 들어가면은 네가 있었구나. <laughs> 야.
아, 여기 있었어요, 여기.
어? 잠깐.
안녕하십니까.
야, 민호야.
민우야, 네가 해라. 나 모르겠다.
잠깐만. 야, 민호야.
사랑합니다. 들어갈게요.
야, 민호야.
아, 전 진짜 형 봐드렸어요.
나 지금 정말. 야! 너 이
저 봐드렸어요.
야!
예, 안아주십시오, 그냥 편히.
아! 알았어, 알았어. 가만. 뒤에.